자, 29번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문제를 볼 때, 자, 일단은 등비수열 나왔고요. 급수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요 관련된 개념부터 좀 살펴봅시다. 자, 등비수열의 급수가 수렴을 하려면 일단 이 조건부터 있어야겠죠. 그리고 and 급수라 하면은 우리가 극한이 생각나야 돼요. 자, 그러면 수렴하는 극한들끼리는 더하기 빼기를 해도 자, 무관합니다. 이제 그러면 얘네들을 서로 더하고 빼볼게요. 자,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서로 더해봐. 자, 저 급수를 서로 더해봐. 자, 그러면 요놈이 시그마 2 절대값 an. 자, n은 1부터 무한대. 자, 그럼 요놈이 3분의 60, 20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빼볼게요. 서로 빼면은 요놈이 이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까지. 자, 그러면 쟤를 빼고 나면은 2an. 자, 요놈이 3분의 20이 될 거예요. 자, 이제 그러고 나서 요거 약분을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놈이 1 되고 10 될 겁니다. 요거 1 되고 3분의 10이 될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우리 등비수열의 급수가 지금 수렴하는 형태니까 공식으로 바로 써볼게요. 1-r분의, 자, A1이 얼마다? 3분의 10이다. 자, 그리고 얘는, 자, 우리가 절대값 AN을 볼 때 절대값 A1, 절대값 A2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우리는 마치 곱하기 절대값 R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자고요. 자, 그럼 요 놈을, 자, 1 빼기 절대값 R분의 절대값 A1 요 놈이 10이라고 이해를 하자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얘를 참고해 볼 때 요 놈이 양수예요. 얘도 양수예요. 그러면 A1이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A1이 양수니까 요 놈도 절대값 기호 필요 없습니다. 이제 벗겨볼게요. 요거 이렇게 벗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고 나서 얘를 서로 이제 좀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 역수로 만들고 나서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 놈이 A1분의 1-i, 그러면 자, 요게 그러면 10분의 3이 되겠군요. 이제 좀 곱해볼까요? 그러면 얘랑 얘 곱하면, 자, 그러면 갑니다. 요놈 둘이 이제 곱해볼게요. 곱하기를 하면은, 자, 그러면은 1- 절대값 r분의 1-r이 이게 3 나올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거 계산 좀 해볼까요? 1-r이 3 빼기 3 절대값 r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R이 범위가 어떻게 나오는지 봅시다. 자, 여기서 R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R이 0보다 크거나 같거나 아니면 R이 0보다 작거나. 자, 이제 요식 들어가시면 1 빼기 R이 3 빼기 3R. 그러면 이렇게 되면요. 자, 얘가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R. R은 1 나와. 이 범위에 안 맞지? 그지? 이 범위에 안 맞아요. 그럼 넌 어때? 탈락이야. 너 탈락이야. 자, 이제 그러면 너, 이제 너로 가볼게요. 그러면 요거 반대 부호. 그러면 1 빼기 R이 3 더하기 3R. 그럼 마이너스 2가 4R. 그러면 R은 마이너스 2분의 1. 자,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R은 뭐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자, 그리고 A1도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A1을 좀 계산해 봅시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 A1도 좀 이끌어 볼게요. 그러면 1 플러스 2분의 1분의 A1. 저놈이 3분의 10이래요. 자, 그러면은 A1을 갖다가 양변에 2분의 3을 곱해 볼게요. 그러면 2분의 10이 돼서 얘는 A1은 5가 될 거야. 아하, 그럼 A1은 5구나. 자, 여기까지도 이끌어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 두 조건을 통해서 얘는 잘 이끌어냈습니다. 이제 마지막 조건 볼게요. 자, 지금 2분의 k부터 k 더하기 1. 자, 2분의 k, k 더하기 1 곱하는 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자, 얘들아. 저 식에 나오는 배경을 갖다가 우리 이해하고 있어야 돼. 자, 우리 왜 개념할 때 요거 배웠을 거야. 시그마. 자, 여기서 k가 1부터 n까지 있었을 때 2분의 n, n 플러스 1 요거 배운 적 있죠. 그죠? 자, 그럼 얘는 뭐다? 1부터 k까지의 합이야. 다시 얘를 어떻게 이해하자? 그냥 이 곱하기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1부터 k까지의 합으로 이해하자고요. 자, 그리고 얘가 지금 정확하게 값이 얼마인지 중요한가요? 홀인지 짝인지가 중요한가요? 마이너스 1이니까 홀 짝이 중요한 거죠. 그죠? 자, 이제 그러면 요거 한번 밀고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자, 얘가 그러면 어떻게 돼야 700분의 1보다 큰지 한번 자, 잘 따라와 보세요. 이제 여기서부터 자, 들어갑니다. 이제 얘를 계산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는 잘 이끌어왔고, 자, 이제 여기서 자질구레한 계산은 좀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지우셔도 되겠죠?
자, 이제 저 밑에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 2분의 k, k 더하기 1. 자, 이제 그러면 k에다가 1 넣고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은 자, 따라오세요. 이제 그럼 k에다가 1 넣었을 때 얘는 그러면은 요게 2분의 2죠. 그러면 2분의 2 그러면은 마이너스 1에 1, 마이너스 1에 1 a에 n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k에다가 2 들어가면은 요 놈이 자, 어떻게 되나 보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1에 제곱에 a에 n 플러스 2. 자, 2 들어가면은 잠깐만 2분의 6 그러면은 3. 죄송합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요거 규칙을 한번 파악해 봅시다. 우리가 낯선 형태의 급수는요, 이렇게 완전 초낯선 형태의 급수는 그냥 하나하나 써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요거를 한번 자, 또 다음 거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K는 3부터. 자, 그러면은 요 3 넣으면은 2분의 12가 돼. 그러면은 2분의 12 6이야. 마이너스 1에 6에 a에 n 플러스 3. 자, 이제 k에다가 4 넣어볼게요. K에다가 4를 넣으면 자, 그러면 저놈이 마이너스 1에 2분의 20 그러면 10이야. 그러면 a에 우리 뭐다? M 더하기 4. 어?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을까? 자, 봐봐. 여기 마이너스 1이 홀수, 홀수, 짝수, 짝수. 그 다음에 k에다가 5 넣으면 어떻게 될까? 자, 그러면 요 놈이 마이너스 1에 그러면은 요거 2분의 30 그러면은 2분의 30 15죠. 어? 감이 왔어? 자, 홀, 홀, 짝짝, 또 홀, 홀, 또 짝짝 이래 나오겠다, 그지? 홀, 홀. 자, 얘 선생님이 알고 있죠, 그죠? 이제 그러면은 여기 홀, 홀, 짝짝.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를 갖다가 우리 이렇게 이해해 봅시다. 자, 요 놈을 그러면 우리가 이걸 생각해 볼 때, 자, 이렇게 볼게요. 이 묶으세요. 다시 얘를 묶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요 놈이 자, 여기 이만큼 건너갈 때 지금 홀, 짝, 홀 이렇게 바뀌죠. 홀수 간의 합 그리고 짝수 간의 합을 어떻게 하자? 따로 묶어서 계산하자. 여기까지 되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왜 홀, 짝, 홀, 짝, 얘도 홀, 짝, 홀, 짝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계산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내가 이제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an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an 플러스 3, 그다음 마이너스 an 플러스 5. 자, 이제 그러면 요 놈이랑, 자, 이제 요 놈 마이너스 an 플러스 2, 자, 그 다음에 플러스 an 플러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6. 자, 요거 공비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그럼 여기서 공비를 볼 때 일단은 여기서 이 항으로 넘어갈 때 잘 보세요. 여기서 이 항으로 넘어갈 때 그러면은 우리가 마이너스 1도 곱하고 r제곱도 같이 곱해요. 아, 그냥 마이너스 r제곱이겠구나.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공비가 r제곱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우리 각각의 얘를 그러면은 첫째 항 예로 둔 등비급수의 합으로 이해해 봅시다. 자, 이제 그러면은 얘를 식으로 좀 요약을 해볼게요. 그럼 이 놈은 자, 각각 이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1 빼기 공비, 그러면 1 플러스 r제곱분의 마이너스 an 플러스 1, 그 다음에 요놈이랑 또 하나 더 1 플러스 r제곱분의 마이너스 an 플러스 2. 요놈들 서로 더한 거랑 같습니다. 이게 그러면 700분의 1보다 커야 돼요. 자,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자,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요놈의 1 플러스 r제곱을 우변에다 좀 곱합시다. 자, 그러면은 요 이제 다음 부분에 대한 계산 과정은 내가 여기다가 좀 쓸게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 결과물 잘 이끌어 왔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 자, 여기서 자, 묶어볼게. 1 플러스 r제곱분의 1에 자, 그럼 마이너스를 묶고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자, 이렇게 묶었을 때 요놈이 자, 뭐보다 커야 된다? 700분의 1보다 커야 된다. 자, 이제 요거 계산 얼른 해보자. 자, 그러면 r제곱이 지금 자, r이 아까 얼마였지? R이 2분의 1이라 나와 있죠. R이 마이너스 2분의 1. 자, 그럼 여기다 넣어보자. 그러면 자, 요 놈을 갖다가 이제 계산하시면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r제곱 곱합시다. 그러면 700분의 1에 곱하기 마이너스 1에 1 플러스 r제곱. 자, 이렇게 곱하면 부등호 바뀌죠, 그죠? 자, 이제 그러면 요 놈이 r제곱 그러면 4분의 5. 자, 그러면 요거 계산 좀 해볼까? 마이너스 700분의 1에 그럼 요게 4분의 5. 자, 요거 이제 그러면 산수 좀 할게요. 그러면 1, 요거 140. 자, 그러면 마이너스 560분의 1. 요 놈으로 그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하자? 묶어보자. 뭘로 묶어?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묶어볼게요.
요거 이해되시죠? A1에다가 RM 곱하면 요거 나오죠. A2에다가 RM 곱하면 요거 나오죠. RM. 자, 그러면은 요 놈을 갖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좀 곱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2분의 1에 m제곱에 A1이랑 A2. 자, A2는 자, 이거 계산하면 되죠. 그럼 2분의 마오. 지금 더해봐. 그럼 2분의 5, 2분의 5. 자, 그러면 요거 둘 곱한 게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560분의 1보다 작아야 돼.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요 놈이 마이너스 560분의 1보다 작아야 돼. 이제 또 뭐 하자? 얘의 역수를 곱해서 식을 더 깔끔하게 만들자. 자, 그러면 나는 5분의 1을 양변에 곱할게. 5분의 2. 그럼 요거 1 될 거고. 자, 그러면 요거에서 자, 이제 자, 계산. 그러면 1, 요거 그럼 280. 아, 그러면 마이너스 그러면은 1400, 마이너스 1400분의 1 보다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에 m제곱이. 자, 그럼 이렇게 되게끔 요 문제를 좀 풀라는군요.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m을 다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일단은 m이 짝수가 되면은 이거 양수가 돼서 곤란해요. 그죠? 그럼 우리 m은 어디서 골라야겠다? 홀수에서. M은 홀수에서 골라야 돼요. 자, 이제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얘를 내가 이 m을 여기다 침투시켜 볼게요. 그러면 자, 얘를 고쳐볼게. 자, 그러면 요 m제곱이 얘로 파고들어서 자, 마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의 m제곱 2의 m제곱분의 1. 자, 근데 우리 m은 무슨 수? 홀수 안에서 보자. 왜? 짝수가 되면 양수가 돼서 이거 안 성립해. 자, 지금 홀수 안에서 이제 볼 거니까 우리 그러면 요거 홀이라고 가정하면은 마마 곱해서 부등호를 바꿉시다. 자, 그러면은 요거 어차피 마이너스 1 될 거야. 마이너스 1 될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양변에 곱해보자. 요거 그죠? 자, 그러면은 얘가 더 크려면 2의 m제곱이 이렇게 되고 m이 홀수인 거 찾으면 돼요. M이 홀수. 그러면 홀수인 것 중에서 이거 만족하는 거. 그러면은 자, 금방 찾을 수 있죠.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1, 1 되죠? 3 되죠? 1, 3, 5, 7, 9 다 됩니다. 5, 7, 9. 자, 근데 11. 자, 이거 11이라고 하면은 이게 2048이 돼서 곤란해요. 자, 그러면 요 11은 안 돼서 곤란하니까 얘부터 빠지겠죠. 그러면 1, 3, 5, 7, 9 다 더하면 정답은 25가 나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29번이었고요. 자, 일단 풀이 과정에서 계산이 좀 많았는데 요 계산 과정 또한 여러분들께서 29번 정도까지 왔으면 계산도 이렇게 잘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29번 자, 맞춰보겠습니다.